남북철도협력분과회의 남측 수석대표인 김정렬 국토교통부 2차관, 왼쪽 과 북 측 수석대표인 김윤혁 철도성 부상이 26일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에서 만나 회의 시작 전 악수하고 있다. 판문점 는 사진공동취재단 남북철도협력분과회 의 북측 수석대표인 김윤혁 철도성 부상 일행이 26일 회담을 하기 위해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으로 들어오고 있다. 판문점 는 사진공동취재단 26일 오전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에서 남측 수석대표인 김정렬 국토교통부 2차관 과 북측 수석대표인 김윤혁 철도성 부상 등이 참석한 가운데 남북 철도협력 분과회의가 진행되고 있다. 판문점 는 사진공동취재단 26일 오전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에서 열린 남북철도협력 분과회의에서 남측 수석대표인 김정렬 국토교통부 2차 관이 모두 발언을 하고 있다. 판문점 는 사진공동취재단 26일 오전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에서 열린 남북철도협력 분과회의에서 북측 수석대표인 김윤혁 철도성 부상이 모두 발언을 하고 있다. 판문점 는 사진공동취재 단 정리 는 박주영 bluesky@hankokilbo.com.